엄지공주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안녕! 엄지공주예요. 뿅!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짠! 우와! 동생 돌보기 종이인형놀이! 우와! 엄지에게 동생이 있었네. 정말 귀여워. 그럼 우리 같이 엄지와 동생 돌보기 놀이를 해볼까요? 좋아, 좋아. 우, 마마쭈쭈. 짜잔. 크흐흐흐. 짠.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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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아우, 아우, 왜 시끄러워. 아우, 누가 나의 단잠을 깨우는 거야. 응아, 응아. 오, 내 동생 금지가 울고 있잖아. 그럼 얼른 달래줘야지. 아휴, 그럼 곰돌이 인형은 정리하고, 어휴, 우리 동생 끔찌. <laughs> 엄청 끔찍한 끔찌. <laughs> 오, 끔찌야, 울지마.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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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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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응아, 응아, 응아. 오, 끔찌야, 울지마. 그럼 내가 딸랑이를 흔들어 줄게. 자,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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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끔찌야, 재밌지? <laughs> 으아, 으아. 우, 정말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렇지. 곰인형을 줄게. 딸랑이 말고 곰인형으로. 자, 곰인형 여기 있지. 오로로로 가공, 오로로로로 가공. 응아, 응아, 응아. 아하, 그렇지. 쪽쪽이가 필요하구나. <laughs> 그럴 줄 알았지. 그럼 어떤 쪽쪽이를 줄까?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 어떤 쪽쪽이 줄까? 응아, 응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줄게. 자, 노란 색깔 쪽쪽이. 아유, 그렇지, 그렇지. 아유, 귀여워. 우리 동생 끔찌. <laughs> 끔찌야. 아유, 너무너무 귀엽고 순하다. 우와, 우와. <laughs> 순한 게 아니었네. 그럼 왜 우는 거지, 정말. 우와, 우와. 쪽쪽이도 아니고 곰돌이 인형도 아니고.
그렇다면 이것은, 아하, 그렇지 그렇지. 기저귀가 축축해서 싫은 거구나. 얼른 기저귀를 확인해 보러 갈까? 으아, 으아. 응, 그래 그래 그래. 알겠어. 조금만 기다려줘. 그렇다면 안 되는 정리하고, 자, 우리 끔찌 언니가 안아줄게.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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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어이구, 우리 동생 끔찌 기저귀 한번 볼까요? 으아, 으아. 그래 그래 그래. 바지를 벗어볼까? 오, 기저귀를 한번 벗겨볼까나? 어이구, 세상에 밤새 오줌을 많이 쌌네. 아유, 축축하겠다. 어휴, 말려줄게. <laughs> 다 쓴 기저귀는 휴지통에 쏙 넣고, 그리고 물티슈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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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주면 아유, 깨끗해졌다. 히히히히히. 쓰레기통에 물티슈도 버리고, 오, 보송보송하게 파우더도 폭폭폭폭폭폭폭폭 발라주고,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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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아유, 보송보송해졌어. 히히히히. 그렇다면 새 기저귀를 짜잔, 기저귀를 해주면 어때? 개운하지? 흐흐흐흐. 히히히히히히. 아이고, 우리 끔찌 이제 웃는구나. 흐흐흐. 오로로로로 까꿍, 오로로로로 까꿍. 귀여워. 어, 그런데 내가 오줌이 마렵네. 아, 끔찌야, 조금만 기다려줘. 나도 쉬하고 올게. 자, 오, 시원하다. 너는 기저귀에 쉬를 하지? 나는 언니니깐 변기에 쉬를 한다고. <laughs> 자, 그런 다음에 휴지로 톡톡톡톡톡톡톡톡톡 닦고 휴지통에 휴지를 버려주면 돼. <laughs> 봤지? 언니는 대단한 사람인고. 흐흐흐흐흐. 그럼 손 좀 씻어볼까? 후후. 비누로 보글보글보글보글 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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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보글보글보글. 후후. 그런 다음에 양치질도 해볼까나? 짜잔! 칫솔에 치약을 슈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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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주고 치크치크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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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어우, 개운해. 흐흐흐흐. 세균아 없어져라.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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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어우, 그런 다음에 보글보글 입을 헹궈볼까나? 물을 받아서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 패! 오로로로로로로로로 패! 한 번 더! 오로로로로로로로로 패!
우쿠. <laughs> 아우, 입속이 개운해졌어. 자, 금지야, 우리 이제 맘마 먹으러 갈까? 맘마. <laughs> 아우, 그래 그래 그래. 바지도 입혀줄게. 자, 바지를 입고 맘마 먹으러 가자. 자, 언니가 안아줄게. 우르르 까꿍, 우르르 까꿍, 우르르 까꿍, 우르르 까꿍, 우르르르르 까꿍. 후후후, 금지랑 같이 맘마 먹어볼까요? 맘마. 히히히히, 좋아. 우, 그래 그래. 그렇다면 아기 의자에 앉고, 자, 나도 의자에 앉아주고. 그렇다면 우리 금지 맘마 쭈쭈를 조금 타야겠지. <laughs> 그럼 젖병에다가 짠! 분유를 타볼까나. 짜잔! 오, 뚜껑을 열고, 오, 달콤하고 고소한 냄새. 히히히히히. 분유를 한 컵, 톡톡톡, 두 컵, 톡톡톡톡, 세 컵, 톡톡톡톡. 맞아 맞아. 이제 세 컵이면 충분해. 자, 뚜껑을 닫고, 그리고 따뜻한 물을 젖병에다가 또르르르르르르르 넣어주면 후후, 맛있겠다. 자, 뚜껑을 덮어주고 흔들어주세요. 슉슉슉슉슉슉슉슉. 오, 이제 따뜻해졌나? 오호, 그렇다면 손등에다가 톡톡톡톡톡. 오, 이제 금지가 먹을 수 있겠어. 자, 금지야 먹어. 오, 그렇다면 나는 식판에다가 짜잔! 숟가락으로 짠! 언니는 젖병에 우유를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맛있는 쌀밥을 먹는다고. 크흐흐흐, 난 언니니까. 꼭꼭꼭꼭 냠냠냠냠. 시금치도 먹고. 오, 맛있어. <laughs> 나는 언니니까. 크흐흐흐흐. 물도 한 잔 먹어볼까? 짜잔. 물잔을 또로로로로로로로 따라주고 꿀떡꿀떡꿀떡꿀떡. 시원해. 히히히히히. 어우, 나는 다 먹었으니까 정리해야지. 나는 정리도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우리 아기 다 먹고 있나요? 쪽쪽쪽쪽쪽쪽쪽쪽. 우와, 우리 동생 벌써 우유를 다 먹었네. 흐흐, 볼까? 오, 다 먹었어. 진짜 다 먹었어. 크흐흐흐. 그럼 싱크대에 담궈두고. 자, 그럼 트름을 한번 시켜줄까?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트름해라, 잘 소화해라. 톡톡톡톡톡톡톡톡. 오, 우와, 트름을 엄청 잘하네. <laughs> 자, 그런 다음에 물을 좀 먹여줄게. 자, 곰돌이 빨대컵에 담긴 물이야. 아기 물이지. 자, 물도 한 잔 먹었으니까 트름을 한 번 더 시켜줘야지. 톡톡톡톡톡톡톡톡톡. 오, 우리 금지 트름도 아주 잘하는군. <laughs> 먹으니까 기분이 좋지. Oh my God, 트름을 너무 많이 했더니 옷이 다 젖어버렸네. 조금만 기다려줘. 언니가 목욕놀이 시켜줄게. <laughs> 그런데 젖병을 씻어야 되네. 아휴, 정말 아기 기르는 건 너무너무 힘들어. 자, 그렇다면 여기 조금만 앉아있어. 언니가 젖병을 좀 씻어볼게. 짜잔! 젖병을 씻어야지 나중에 또 우유를 먹지. 짜자자자자. 깨끗하게 뽀독뽀독뽀독뽀독. 우후. 그리고 젖꼭지도 뽀독뽀독뽀독뽀독뽀독뽀독뽀독 뽀독뽀독뽀독. 우후후. 자, 물로 깨끗하게 보글보글보글 헹궈서 말려주면 우후, 설거지 끝. <laughs> 응아, 응아, 응아. 오, 그래 그래, 언니 간다. 동생 돌보기는 엄청 어려워. 그럼 우리 금지야 목욕놀이 하러 갈까? 우후, 목욕놀이 하러 가자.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금지야 목욕놀이를 해볼까나. 자, 예쁘게 옷을 벗고 짜잔. 위에 티셔츠도 벗어주고. 자, 거품 속으로 붕덩. 물 온도는 어떠십니까, 손님? 우후후, 아이고 귀여워. 히히히히히. 따뜻하다. 우와, 우와, 우와. 오, 또 왜 우는 거야? 아, 그렇지. 금지가 목욕놀이 할 때 심심하지 않게 인형을 넣어줘야지. 잠깐만 기다려. 보자 보자. 내가 좋아하는 시나모롤. 짜잔. 우후후후. 아, 신난다. 그래 그래, 귀엽지? 그리고 문어 인형. 짜자잔. 와, 귀여워. 그리고 이번에는 마이 멜로디. 우후후. 마이 멜로디가 조금 통통해졌네. 우후후후. 어때 어때, 금지야, 귀엽지?
히히히히. 역시 인형은 다 좋아한다니까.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별 인형. 별 인형은 우리 금지 머리 위에다 얹혀줘야지. <laughs> 너무너무 귀여워. <laughs> 그렇다면 이 틈에 샴푸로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아유, 시원하다. 뽀독뽀독뽀독뽀독. 물놀이를 하니까 정말 정말 편안하고 좋지. 자, 바디 샤워도 폭폭폭 보글보글보글보글. 아, 신난다. <laughs> 그럼 이제 나도 샤워를 한번 해볼까나. 짠! 잠옷을 벗고 언니는 어떻게 샤워하는지 좀 보여주겠어. 후후후. <laughs> 자, 샤워기 밑에 서서 찬물도 조금 돌리고 따뜻한 물도 조금 돌려서 오, 시원해. 오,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 <laughs> 그러면 먼저 샴푸를 펑펑펑펑펑 뽀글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 오, 시원하다. 이번에는 바디 샤워로 퐁퐁퐁퐁퐁. 자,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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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 아, 시원해. <laughs> 이제 수건으로 톡톡톡톡톡톡톡톡톡 닦아주면 오, 개운해. <laughs> 자, 이제 목욕놀이는 그만할까요? 우와, 우와, 우와. 오, 어떡해. 목욕놀이를 너무 오래 하면 감기 걸린단 말이야. 얼른 나오자. 우와, 우와. 자, 수건으로 톡톡톡톡톡톡톡. 오, 아기는 추울 수 있으니까 수건으로 꽁꽁꽁꽁. 자, 오잉, 이럴 수가. 수건을 너무 많이 감았네. <laughs> 어휴, 귀여워. <laughs> 자, 그럼 기저귀를 얼른 하고 예쁜 옷으로 갈아입자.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자, 금지야, 여기에 누워. 자, 톡톡톡톡톡 보송보송하게 닦아줄게. 자, 아유 귀여워. <laughs> 이제 기저귀를 해주고 짜잔. 어우, 우리 동생 너무너무 귀엽네. 히히히히히. 그럼 예쁜 옷으로 갈아입고 우리 바깥 공기를 좀 쐬러 갈까? 좋아. 슈슈슈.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아, 목욕을 했더니 너무너무 개운하네. 히히히히히. 아유, 우리 금지도 기분이 좋아. <laughs> 자, 그렇다면 어떤 옷으로 입어볼까나? 오, 예쁜 옷으로 입어보자. 짜자잔. 예쁜 치마를 입어볼까나? 짠! 우와, 우리 금지 예쁘다. 그렇다면 위에 짠! 보라 색깔 티셔츠도 입어주면 우와, 너무너무 깜찍해. 히히히히. 그리고 금지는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머리 뒤에 달려있는 머리카락으로 꾸며주면 우와, 너무너무 귀엽다. 히히히히히히. 그렇다면 나도 금지랑 똑같이 머리띠를 한번 껴볼까나? 짜자잔. 우와, 금지랑 세트 세트야. 후후, 너무 귀엽다. 히히히히. 그럼 예쁜 핑크 색깔 원피스를 입고 구두도 신어주면 짠! 우와! 외출 준비 끝! 히히히히히. 그럼 금지야, 우리 나가볼까? 좋아. 자, 언니가 안아줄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금지야, 어떤 걸 타볼까? 유모차를 탈까? 띠띠빵빵. 자동차를 타볼까? 어떤 거 타지? 아, 핑크 색깔 유모차를 탈까? 좋았어. 자, 그렇다면 유모차에 언니가 착 앉혀줄게. 오, 귀여워, 우리 금지. 자, 그렇다면 언니가 유모차를 끌고 산책을 시켜주겠어요. 짜잔! 출발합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정말 바깥 공기 너무너무 좋다. 오, 히히히히, 너무너무 신난다. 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산책을 하니까 너무너무 신나. 그렇지, 금지야? 히히히히. 응, 그래, 그래. 너무너무 신난다. 왜 울어? 금지야? 아, 자동차도 타고 싶어? 그렇다면 자동차도 태워줄게. 자, 여기에 세워두고 금지가 자동차를 타보겠습니다. 우와! 띠띠빵빵 출발합니다.
부릉부릉부릉부릉. 히히히히. 이히. 신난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언니가 밀어줄게. 싱싱 쌩쌩. 흐흐흐흐. 금지야, 재밌어? 응응. 아유, 정말 귀여워. 그런데 금지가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다 됐네. 얼른 집으로 들어가야겠다. 얼른 들어가자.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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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금지야, 배고프지? 조금만 기다려. 언니가 간식 줄게. 자, 그렇다면 턱받이를 하나 꺼내서, 자, 턱받이를 하나 짠 해주고 우리 식당으로 갈까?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우리 금지 배고팠지? 자, 자리에 앉아주고. 아우, 너무너무 힘들다. 역시 동생 돌보기는 너무 어려워. <laughs> 그렇지만 동생이 즐거워하니까 너무너무 신난다. <laughs> 자, 그렇다면 동생이 먹을 수 있는 게, 우리 동생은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구나. 초콜릿도 못 먹고, 사탕도 못 먹고, 아이스크림도 못 먹고, 과자도 못 먹고, 카라멜도 못 먹고, 정말 정말 불쌍해. <laughs> 그렇다면 이유식을 줘야 되겠다. <laughs> 짠! 곰돌이 이유식 그릇에 숟가락. 짜잔! 자, 금지야, 여기 이유식이 왔지. 자, 아, 오, 잘 먹는다. 한 번 더. 오, Good. 냠냠냠냠냠냠냠냠. 우와, 정말 잘 먹네. 우리 금지. 짠. 우리 그리고 아기물도 줄게. 자, 쪽쪽쪽쪽쪽쪽쪽쪽. 오, 우리 동생 정말 잘 먹네. 히히히히히. 다시 또 트름을 시켜줘야겠지? 토닥토닥토닥토닥. 트름 우르르르르르. 그런데 이유식을 먹기 시작하면 트름은 안 해도 되지 않아? 아, 그렇구나. 크흐흐흐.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옷을 갈아입으러 갈까? 좋아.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오, 우리 금지 옷이 더러워졌으니까 다른 옷으로 갈아입어볼까? 좋았어. 짜잔. 머리띠도 내려놓고, 우후! 예쁜 곰돌이 수트로 입어줘야 되겠다. 짜잔! 우와, 우리 금지 너무너무 귀엽다. <laughs> 우와, 여기 세트 세트 모자도 있는걸? 짠! 오, 아까 이렇게 입고 나갔어야 되는데 아쉽다. 힝힝힝. 히히히히. 괜찮아, 괜찮아. 히히히히히. 그렇다면 언니도 옷을 좀 갈아입어볼까? 짠! 원피스는 벗어주고, 짜잔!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어줘야지. 짠! 우와, 언니도 옷을 갈아입었어. 히. 우와, 우와. 그래, 그래. 심심하지? 그럼 언니가 재밌게 놀아줄게. 오로로로 까꿍. 오로로로로 까꿍. <laughs> 언니가 예쁜 모자를 한번 써보겠어요. 짠! 오로로로 까꿍. 히히히히히. 귀엽지? 오로로로로 까꿍. <laughs> 그렇다면 금지도 귀여운 모자를 한번 써볼까? 짜자잔! 우와, 금지도 너무 귀엽다. 히히히히. 오로로로로로 까꿍. <laughs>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놀아주겠습니다. 출발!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여기 침대에 앉아서 짜잔! 곰돌이 인형도 꺼내주고 짜자잔! 곰돌이 인형으로 까꿍놀이를 한번 해볼까? 우르르르르 까꿍! 우르르르르르 까꿍! 우르르르르르 까꿍! 히히히히히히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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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정말 곰돌이는 안 좋아하나 보네. 히히히히. 그렇다면 딸랑이! 딸랑이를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히히히히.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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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동생을 돌봐요. 우르르 까꿍. 동생을 돌봐요. 우르르 까꿍. 동생을 돌봐요. 웅가뿡가. 동생 돌보기는 어려워. 그래도 사랑스런 내 동생 사랑해. 우르르 까꿍. <laughs> 우와 우와. 어휴, 딸랑이도 아니고 노래도 아닌가 보네. 그렇다면 언니가 동화책 읽어줄까? 좋았어. 역시 우리 동생은 동화책 읽는 걸 좋아하겠지? 자, 그렇다면 내가 읽어줄게. 옛날 옛날에 백설공주가 살았어요. 백설공주는 얼굴이 아주 아주 하얗고 입술은 빨간 사과를 닮았지요. 너무너무 예뻐서 여왕님이 질투를 했지 뭐예요. 어? 금지야, 자는 거야?
동화책을 다 안 읽었는데도 벌써 잠들다니. 역시 내 동생이 맞군. <laughs> 자, 금지야, 잘 자. <laughs> 자, 동화책은 정리하고 곰인형을 금지 옆에다가 놓아주고. 오, 동생이 이제 잠들었으니까 나도 이제 좀 쉬어야 되겠어. 동생 돌보기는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내 동생이니까 너무 사랑스러운 거 있지? <laughs> 빨리빨리 쉬어야겠어. 동생이 깨면 나 또 움직여야 되거든. 바쁘다 바빠. <laughs> 아차차차! 친구들, 그림 도안이 필요한 친구들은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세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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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블로그를 이용하면 그림 도안을 다운받을 수 있답니다. 슈슈. 우리 동생이 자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 그럼 안녕. 우리 동생 자니까 조용히 해줘. 빨리 가죠. 빨리 가죠. 안녕. 구독 당근 하셨죠?